심사위원 점수는 시청자에게만 공개. 어린이 심사위원 점수 사십 퍼센트. 재능기부 배틀쇼 아이들을 웃겨라 지금 시작합니다. 외모 지상주의 알레이나 일마지 네 명의 심사위원을 소개합니다.
네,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이 어떻게 심사를 하게 될지 궁금합니다. 먼저 김지성 심사위원께서는 오늘 심사할 때 특별히 어떤 심사 기준이 있습니까?
어, 혼자 하는 무대가 아니고 다 같이 하는 무대인 만큼 음, 협동심과 팀워크가 보여지고 재치 있는 말과 재미있는 행동을 중심적으로 보겠어요.
오, 네, 네.
네, 너무 사랑스러운 알레이나 양한테 질문할게요. 오늘의 심사 기준은 뭐예요?
얼굴.
얼굴이요?
야,
그러면 얼굴만 예쁘면 되는 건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중요합니다. 얼굴. 자, 우리 옆에 이장경 심사위원, 네, 심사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아이들을 웃겨라니까 웃겨는 건 당연한 거고 그 안에 소울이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잠깐만요. 여기서 솔이 도레미파솔 그 솔입니까?
그 소울이 아니고 소울은 영혼을 뜻하는 건데 자극, 자기가 맡은 연극의 역할에 영혼을 끌어 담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끌어다웠으면 좋겠다.
네, 예리한 심사 기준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박희건 군은 어떤 기준으로 심사를 하실 건가요?
어, 저는 뻔한 개그가 아니라 좀 반전이 있고 예상치 못한 개그가 있었으면 좋고, 아이들이라고 무시하지 않고 아이들이란 편견을 버리고 웃기려고 노력하는 그런 개그가 나왔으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유, 네. 얼마 전에 끝난 드라마에서는 거의 말씀을 안 하시더니 오늘 참 말씀 많이 하십니다. 기대가 됩니다. 우리 네 분의 심사위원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이들을 웃겨라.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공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자, 엄마 아빠 한 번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르던데 예, 봤어요.
또
예, 너무 힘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들 웃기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laughs>
예리한 지적이네요.
아니, 쉽지가 않죠?
애기라고 해도 어, 많이 웃진 않아요.
공연이 우리 이장경 심사위원도 계속 웃고 있던데 어떻게 봤어요?
자기가 자기는 왜 이렇게 쉬운 것만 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어려운 거 시키고 욕심쟁이에요.
어.
알레이나 양의 심사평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김승현 씨.
네, 너무 신기했어요. 우리 알레이나 어떻게 보셨어요?
어, 스카프를 풍선 안에 넣었을 때가 제일 신기했어요.
어, 어떻게 누가 더 잘생겼어요? 얼굴을 본다 그랬는데. 자, 이 손가락이 지금 누굴 향하는지 흰 옷 입은 사람?
이쪽 사람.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알레이나. 칭찬도 한번 해줘야죠. 어떤 면이 좋았어요?
어린이 심사위원단을 사로잡은 슈퍼.
알레이나, 네. 네, 마이크 잡으시고, 네, 많이 웃었죠?
네!
웃겼죠?
네!
뭐가 웃겼어요?
사자가 이겨서 고기를 먹을.
여자 사자가 이겨서 닭 먹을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네, 닭 다시 한번 먹게 해볼까요? 네, 사자는 생닭을 좋아합니다. 네.
야, 너무 심하잖아.
<laughs>
야, 내가 지금 이게 한번 이거 먹으라고?
아, 저 장면이 재밌었다고요?
네!
아, 이거 아니잖아.
네, 아주 재밌었어요. 네. 보여주는 게 왜 싫어요?
아니, 재밌을 것 같았는데.
네. 자, 그러면 심사위원이 심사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알레이나 심사위원, 자, 어떻게 보셨는지 심사평 부탁드립니다.
옛날 거랑 너무 똑같아요.
저 죄송하지만 알레이나 나이가 어떻게 돼요? 마, 몇 살? 일곱 살인데 너무 옛날 거랍니다. 네.
심사위원은 네 분입니다. 한 분의 의견 충분히 인정하고 더 재밌는 걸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아.
자신감이 있군요.
<laughs> 자신감
옛날 거랑 너무 똑같아요.
바랍니다.